공감사연은 드라마보다 더한 현실 속 이야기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. 저는 삼십 대 맞벌이 며느리예요. 어버이날이 다가오면 제 가슴은 두근거림보다 한숨으로 가득 차요. 며칠 전 시어머니께 전화가 왔어요. 어버이날인데 뭐하냐? 너희가 편한 대로 정해서 연락 줘. 늘 듣던 말투죠. 겉으론 배려하는 척, 속으론 당연히 챙겨라는 기색이 뚜렷했어요. 그래서 저는요, 회사 일 중간에 시간 쪼개고 아이 어린이집 끝나기 전 급하게 레스토랑 예약하고 체면은 서는 선물까지 준비했어요. 남편은요? 고생하네. 그 한마디가 끝이었죠. 그리고 어버이날 당일 식사하러 간다고 전화드렸더니 에이 그런데 말고 그냥 집에서 먹자. 밖에서 먹으면 피곤하잖아 하세요. 피곤한 사람은 저예요, 어머니. 일 끝나고 아이 챙기고 장 봐서 밥 차릴 사람은 저라고요. 결국엔 시장 들러 반찬 사고 시댁집에 가서 밥 차리고 설거지까지 다 했죠. 그런데요, 그게 끝이 아니더라고요. 아이고, 이 반찬은 짜다. 이건 내가 할 때 더 맛있었는데. 며느리는 살림 좀 배워야겠네. 입술을 꽉 깨물며 억지로 웃었어요. 진짜 울고 싶었거든요. 남편은요? 여전히 한마디도 안 해요. 엄마 그냥 드셔. 당신 너무 예민하다니까. 예민하다고요? 저는요, 당신 엄마 편하게 하겠다고. 나한텐 상의도 없이 모든 걸 당연하게 여기는 그 태도에 상처받고 있는데요. 친정 엄마한테는 연락도 못했어요. 시간도 에너지도 마음의 여유도 없었거든요. 그런데 그때 시어머니가 저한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. 나도 며느리 해봤어. 근데 그땐 말이야, 더 힘들었어도 말 안 하고 다 했다. 그 말 듣는 순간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. 나도 그렇게 참았으니 너도 참아라. 그렇게 들렸거든요. 어머니, 그 시절에도 며느리셨잖아요. 그 고단함을 누구보다 잘 아셨잖아요. 그런데 왜 지금 며느리의 힘들면 눈 감으세요? 며느리는 평생 누군가의 딸인데 왜 어버이날 남의 부모만 챙기고 남의 집 밥상 차리며 울어야 하나요? 왜 아들은 당연히 대접받고 며느리는 그깟 거라며 희생을 감내해야 하나요? 저만 이런가요? 이게 한국 사회의 며느리라는 자리인가요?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세요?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.